네.
사직서를 내신 날 2018년 1월 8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날 사직서 내면서 법카는 왜 반납 안 하셨어요?
자동적으로 폐기가 되니까요. 그 기간이 끝나면. 그리고 아마 수행기사 통해서 돌려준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려줬어요? 폐기되는 거로 갖고 가셨는데 집에까지 갖고 가셔서 돌려주셨어요?
저희 집까지 태워줬으니까요.
실수로 갖고 있다가 혹시 줬다 그러면 이해가 되겠는데
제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돌려줬는지.
그날 빵인지 과자류인지 97만 원어치 사신 거는 여러 번 확인을 했고요. 혹시 이 대량 구매인데 사전 예약을 며칠 전에 하거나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도 사전 예약 같은 것은 한 적이 없습니다.
가서 바로 사셨어요?
네?
가서 바로 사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 1월 8일 퇴임날 직원한테 빵 준 게 정말 사실입니까?
사실일 겁니다. 예.
사실과 사실일 겁니다는 많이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사실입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청소하시는 분들, 미화원 분들께 드렸다고 했죠?
제가 그렇잖아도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분들조차도 기억이 나지 않아서 그렇지만 사장님한테 여러 차례 빵을 받았다 이렇게 진술했다고 들었습니다.
아니, 맞아요, 틀려요. 이렇게 네. 그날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평소에 주시는군요. 말씀대로 6% 지지를 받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빵을 줄 대상이 그리 많지 않을 것이라는 것. 그랬더니 청소하시는 분들께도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때는 거의 모든 직원들이 파업, 태업으로 나가서 몇 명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빵 받을 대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빵을 많이 샀는지 여쭤보고 있는 거잖아요.
남은 직원들이.
이거 이해 못 하세요?
그 빵들은 다 업무로 사용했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녹취 들어보겠습니다.
빵 구입하려고 하는데요.
네.
이 정도 구입하려면 저희가 예약을 하고 가야 되나요?
전날에 오전 중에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맞춰서 만들어 놓을 수 있긴 하거든요.
아,
아마 저녁에 오시면은 빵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여가지고 네, 50만 원을 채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30만 원 정도를 구입하고 한 20만 원어치는 뭐 기프티콘 구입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 기프티콘으로는 안 되시고 그 선결제라고 해가지고 급여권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끊어드리거든요.
선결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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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0만 원 정도면 단팥빵 한 280개 정도 되거든요.
네,
단팥빵은 그나마 부피가 작아가지고 어떻게든 들고 가실 수 있을 건데 선물류, 뭐 식빵 이런 게 50만 원씩 되려면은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혼자 되긴 두 명은 가야겠죠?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듣겠습니다.
일단은 원하시는 빵 종류를 정하신 다음에 저희 매장에 예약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필요하신 날부터 한 3, 4일 전까지만 예약해주시면 그날 픽업하시는데 문제는 없게 준비는 해드릴 거고요.
네. 네.
대신에 결제만 먼저 해주시면 되세요. 네.
빵을 한 30만 원 정도 구입하고 20만 원 정도 기프티콘 같은 거 구입하는 것도 괜찮나요?
아, 네, 가능하세요.
아, 기프티콘은 단위가 어떻게 돼요?
기프티콘 구매 가능한, 네네. 삼성카드로 저희는 하고 있고요. 단위는 10,000원 단위로 가능하세요.
네.
아니시면 고객님 원하시는 품목을 다 찍어드리고 50만 원 다 찍어드리고 나머지 차액에 대해서는 포인트로 적립을 해드린다거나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
네, 지금 들으신 두 매장은 다 자택 근처, 하나는 관사 근처, 하나는 두 번째 거는 나폴레옹 과자점 애정하시는 그곳입니다. 지금 이 직원분들 설명대로 해당 매점이에요. 맞잖아요. 혼자 못 들고 가잖아요. 단팥빵 280개 들고 가실 수 있어요? 심지어 이 두 군데에서 다 사셨어요. 같은 날. 네, 100만 원어치 사신 겁니다. 어떻게 들고 가셨을까요?
사건을 희화화하기 위해서 제가 답변을
희화화요? 희화화요? 중상모략 사과한 게 어젠데 희화화요? 제가 웃으니까 지금 속도 웃는 것처럼 보입니까? 당신 같은 사람 검증해야 되는 게 답답합니다. 눈이 빠지게, 예? 눈이 빠지게 보고 있어요. 드러나면 반성을 해야죠. 희화화.
저는 반성할 일 한 적 없습니다.
선결제를 했다고 하니까 이해가 돼요. 마지막 날. 일단 긁어놓자. 아니에요? 정말 들고 갔어요?
정말 그런 식으로 모욕하지 마십시오.
대답을 제대로 하세요.
그런 식으로 모욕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희화화라니요?
희화화했습니다.
당신의 이런 결제 내역이 정말 희극입니다. 희극. 우픈 희극이에요. 어떻게 법카를 이렇게 씁니까? 내가 다른 날은 그래요. 다른 날 다 그래. 회사 위해서 일했다고 칩시다. 마지막 날 이렇게까지 이런데 돈을 이렇게 씁니까? 네?
민주당
10,000원 이하짜리 결제가 얼마나 많아요?
간사님이 조금 있다가 저와 같이 국민의힘 간사님과 오시면 녹음 들려드리겠습니다.
그거 받으신 분 한 사람 있으면 이게 해명이 돼요? 그렇게 공부하셨어요? 이해가 안 되네. 도둑질한 사람이 누구한테 뭐 기부했다 그러면 그게 그 도둑이라는 범죄 행위를 덮어줍니까?
노종면 위원님 끝나셨습니까? 예.